최근 인기 있는 한국 티비 프로그램인 미스트롯 시즌 삼과 복면가왕 시즌 이 간의 시청률 전쟁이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두 쇼 모두 활기찬 공연으로 유명하며 충성도 높은 팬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이러한 쇼들을 시청률 측면에서 비교 분석하고 이것이 다가올 콘서트와 사이드쇼에 미치는 영향을 논의해보겠습니다. 미스트롯 시즌 삼와 킹 오브 마스크드 싱어 시즌 이의 경쟁. 미스트롯 시즌 삼과 복면가왕 시즌 이의 경쟁은 일련의 경쟁적인 경기 중 세 번째 대결을 의미합니다. 첫 번째 라운드는 버닝트로닉 맨과 미스트롯 시즌 이가 나왔고, 두 번째 경쟁은 커런트 킹 오브 마스크드 싱어 시즌 일과 미스트롯 시즌 삼 간의 경쟁이었습니다. 그러나 팬과 시청자의 가장 많은 관심을 모은 것은 이 세 번째 라운드였습니다. 이 라운드에서는 복면가왕 일 기의 시청률이 낮았지만 대중적 관심도 측면에서는 두 프로그램이 비슷한 수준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미스트롯 시즌 삼을 둘러싼 흥분과 홍보로 인해 시청률이 상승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미스트롯 시즌 삼과 복면가왕 시즌 이의 경쟁은 의미 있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미스트롯 시즌 삼의 최종회는 십구 점 일 퍼센트의 시청률을 달성했고 복면가왕 시즌 이는 십삼 점 구 퍼센트의 시청률을 달성했습니다. 오 점 이 퍼센트포인트 차이는 상당한 차이로 미스트롯 시즌 삼가 이 시청률 경쟁에서 상당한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결과는 최종 평가가 이 쇼와 관련된 다가올 콘서트와 이벤트의 성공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두 쇼 모두 전국 투어로 진행될 예정이며 마지막 방송의 시청률이 이들 쇼의 성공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미스트롯 시즌 삼은 삼월 이십구일과 삼십일 서울 올림픽 핸드볼 경기장에서 공연할 예정입니다. 한편 복면가왕 시즌 이는 사월 십팔일부터 이십일까지 잠실 실내 경기장에서 콘서트를 열 예정입니다. 시청률 차이를 고려하면 미스트롯 시즌 삼가 이런 성과면에서 경쟁력 있는 우위를 가지고 있다는 게 분명하다. 이러한 리뷰는 콘서트에 대한 신뢰와 기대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상당한 영향력을 미칩니다. 공연에 관객이 많으면 보통 티켓 판매량이 높아지고 전국 투어의 성공도 높아진다는 뜻이다. 미스트롯 시즌 삼는 시청률이 높아서 더욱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시청률 외에 쇼의 성공을 측정하는 또 다른 지표는 공연장의 규모와 티켓 판매량입니다. 예를 들어 미스트롯 시즌 삼에는 백이십 분 분량의 공연 일정이 있으며 일곱 명의 톱 퍼포머가 무대에 오를 예정입니다. 하지만 많은 군중에도 불구하고 티켓 판매는 아직 최대 수용 인원에 도달하지 않았으며 공연장에는 여전히 빈 좌석이 있습니다.
반면 복면가왕 두 시즌에 다가올 공연 티켓은 매진됐습니다. 그러나 주최 측은 판매 가능한 티켓 수를 공개하지 않아 불확실성이 커졌습니다. 이것이 마케팅 전략 때문인지 아니면 투명성 부족 때문인지는 아직 불분명합니다. 두 쇼의 경쟁은 티켓 판매 방식의 대조로 인해 더욱 격화되었습니다. 시청률은 두 쇼의 미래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들은 다가올 투어의 티켓 판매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쇼와 사이드쇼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미스트롯 시즌 삼은 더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으며 이러한 성공은 앞으로도 더 많은 성공적인 스핀오프와 관련 프로젝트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복면가왕 시즌 이는 계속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지만 미스트롯 시즌 삼만큼의 시청률을 기록하지는 못했습니다. 시청률 차이는 미스트롯 시즌 삼이 미래 프로젝트와 시청자 참여 측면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미스트롯 시즌 삼에서는 한국 전역 열두 개 도시에서 콘서트를 예정하는 등 더욱 광범위한 투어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서울, 진주, 부산, 대구, 광주, 성남, 청주, 인천, 창원, 강릉, 대전, 수원 등에서 공연을 펼칩니다. 전국 투어는 쇼가 지속적으로 성공하는 데 중요한 요소로 공연자들이 더 많은 청중에게 다가가 팬들과 더욱 가까운 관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비교해보면 복면가왕 시즌 이의 투어 일정은 더 제한적이다. 콘서트는 서울에서도 열릴 예정이지만 공연 횟수가 적고 전반적인 범위도 작습니다. 킹 오브 마스크드 싱어 투어의 규모가 제한적인 것은 쇼의 낮은 시청률과 대규모 공연장의 매진 여부를 둘러싼 불확실성을 반영한 것일 수 있습니다. 두 쇼 간의 시청률 경쟁은 미래의 스핀오프 프로그램의 가능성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시청률이 높은 쇼에서는 새로운 포맷, 스페셜 에디션, 후속 시즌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시청률이 낮은 쇼는 미래 시즌이나 스핀오프에 대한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미스트롯 시즌 삼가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는 듯하며 높은 시청률로 인해 더 많은 스핀오프와 향후 쇼를 위한 무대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 쇼의 성공은 다른 엔터테인먼트 플랫폼과의 협업이나 브랜드와의 파트너십을 포함한 새로운 프로젝트의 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미스트롯 시즌 쓰리와 복면가왕 시즌 투 사이의 시청률 경쟁은 시청자들의 선호도와 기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미스트롯 시즌 삼가 시청률 일 위를 차지하면서 티켓 판매, 전국 투어, 향후 스핀오프 측면에서 더 큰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복면가왕 시즌 투는 여전히 성공적이기는 했지만 시청률 측면에서는 기대에 미치지 못했고 앞으로의 전망도 불확실하다. 두 쇼 모두 계속해서 청중을 사로잡고 있는 만큼 남은 콘서트가 어떻게 전개되는지, 그리고 시청률이 이 프로그램의 장기적인 성공에 계속 영향을 미칠지 지켜보는 것이 흥미로울 것입니다. 결국 이 두 강력한 쇼 간의 경쟁은 한국 티비 엔터테인먼트의 미래를 결정하는 데 있어 청중 참여도와 시청률 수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